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이런 씨발, 또 나야?
보! 보!
또 나네? 똑같은 거로 갈게. 예진이 어때? 맘에 들어? 씨발, 어떻게 말해야 하지? 역시 전은 나한테 빠진 게 확실해진 지금 아니라고 하면 그대로 그냥 아무것도 없이 끝나버린다. 맞다고 하기엔 또 전년의 왁구를 맨정신에서 마주하면 솔직히 버겁다. 하지만 섹스는 하고 싶은데 만날 여자도 연락하는 여자도 없는 지금 그냥 일단 이어가기나 해볼까? 손해볼 건 없어 보이는데? 그냥 술김에 실수인 척 섹스만 하는 거면 나쁘지 않을지도?
야, 너 못난이랑 했냐? 비도 좋다. 어떻게 그걸.
아, 씨발, 취해서 그런 거야. 씨발, 나도 눈이 있지. 미쳤다고 내가 제정신에 그거랑 하겠냐? 기억도 하나도 안 나, 아예. 나도 깨고서 존나 깜짝 놀랐네, 씨발. 어우, 속 안 좋아. 이렇게 빠져나가면 되겠군. 어.